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0절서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우리 생명 있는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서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어김없이 새로운 한 날 주셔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에녹과 같이 남은 생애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복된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원리는 기초라는 것이 있다 그랬죠. 네, 기초가 있고 그 다음에 질서가 있고, 질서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 혼돈이라는 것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래 보면 이 가정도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가 무너지니까 가정이 파괴가 되는 거고, 교회도 질서가 있고, 나라에도 질서가 있고, 모든 것들이 질서가 있거든요. 순서가 있고 질서가 있고, 그 질서가 무너지면 이게 혼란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시는데 거기에 보면 체계적으로 그 순서, 질서를 세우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삶 속에 이게 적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적용, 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가지고 적용을 못하니까 우리가 혼란이 오게 되고, 그 혼란이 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살면서도 고통 가운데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질서와 모든 가장 기초적인 이 원리를 깨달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래 보면은 다섯째 날이 되는데, 다섯째 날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그래, 물이요. 이 물이 생명이거든요. 물이 생명인데, 이게 우리 이 세상의 만물은 그 물이 생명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람은 영적 존재잖아요. 영적 존재인데 그 영적 존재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화분도 여기 있는데 이 화분에도 물을 안 주면은 이게 죽게 돼 있어요. 시들시들해서 메말라가지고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이와 같이 우리 사람도 그 영혼이 영적인 세계, 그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의를 잘 지킨다 할지라도 그 영혼은 메마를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세상의 모든 만물들, 모든 이치들을 그걸 들어서 비유로 우리 영혼을 깨우쳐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잘 이해를 하려면은 이 세상의 것을 보면서 자연적인 진리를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거죠. 그래서 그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은 그 땅의 비유를 들어가지고 우리 마음속 세상을 깨우쳐 주듯이, 그렇게 어떤 세상의 자연적인 진리, 그 진리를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물들은, 그래서 물, 그 물, 하나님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죠. 그래 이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그랬어요. 이 명령이 하라, 이게 명령이에요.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이게 물이 없으면 번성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궁창은 하늘이라 그랬죠. 궁창엔 새가 나르라 하시고, 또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이거 다시 말하면은 이 공중에는 새들이 날아다니고 바다에는 움직이는 많은 물고기들이 번성하고 그렇게 하셨다 이 말이지. 이걸 저기 다섯째 날에 이렇게 이제 만드신 거예요. 만드시면서 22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여기 이제 성경책 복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제일 첫 번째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먼저 복을 주신 게 아니고요. 이 모든 새들과 물고기들에게 제일 먼저 복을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복을 주셨는데 무슨 복을 주셨는가? 복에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짐승들과 또 28절에 가서 사람들에게 주신 복은 무엇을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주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래서 이것을 그냥 주셨기 때문에 은혜의 복이라 그래요. 은혜의 복이다. 예, 그냥 주시기에 은혜의 복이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에는 기름진 복이 있는데 그것은 에덴 동산에 쫓겨난 자들이 살아가려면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예, 물질이 필요한데, 보면은 신명기 28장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속에는 명령과 약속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약속으로 오는 것인데 그 약속이 뭔가 하면 땅에서 잘 되는 거예요. 물질적으로 부요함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로 부요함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 있는 명령을 지키면은 물질로 부요한 자가 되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복음이 평양에로 들어와 가지고 그 평양에서부터 그 부흥운동이 시작이 됐거든요. 이게 남한보다 북한이 먼저 복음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 복음을 접하게 됐는데, 근데 남북이 갈리면서 북한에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폐해버렸죠. 교회를 말살 정책을 하고요. 근데 남한에는 안 그렇잖아요. 마음 놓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교회를 세우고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그대로 그 이루어지는 거예요. 북한에는 사람들이 굶어 죽도록 가난하고, 남한에는 먹을 것이 넘쳐나가지고 전부 다들 그냥 살 빼는 게 일이에요. 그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말씀을 갖지 않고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영혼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복이 말씀 그대로 은혜로 주신 복이 오늘 나오는 그 복이고, 그 다음에 순종으로 받는 복, 순종으로 받는 복이 신명기 28장에 가서 보면 그 명령을 받아 순종하면은 그 물질적인 복이 와진다 이 말이죠. 이게 마태복음 그 6장 33절에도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명령이잖아요. 이게 우리는 기도할 때 뭘 달라고 하는 게 이게 안 맞는 거라니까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게 되면은 내게 필요한 거 하나님이 공급을 해주신다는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물질로 많이 부요함을 받았다면은 이제는 그것을 전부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나눠주게 되면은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게 돼 있어요. 하늘의 신령한 복. 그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진 자들이 이제 영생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19장에 가서 보면 부자 청년이 그 계명을 지켜가지고 부자는 됐는데 예수님에게 와서 영생을 물었는데 가르쳐 줬는데도 그 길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영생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야 영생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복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걸 우리 염두에 두고요. 여기서 주신 복이 무슨 복인가 하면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복을 주셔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걸 주셨는데, 그래서 사람도 짐승도 모든 만물들이 다 본능적인 욕구라는 것이 있어요. 본능적인 욕구. 그래서 내가 마음의 신비 그 책에도 이제 그게 잘 기록이 돼 있는데, 이 본능적인 욕구가 뭔가 하면은 첫 번째가 생리적인 욕구예요. 생리적인 욕구가 뭔가 하면 모든 만물들은 첫째 먹어야 돼. 먹고 소화를 시키고 배설을 시켜야 돼요. 이게 생리적인 욕구예요. 생리적인 욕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존적인 욕구예요. 생존적인 욕구라는 것은 죽지 않고 살려고 하는 본능적인 거예요. 죽지 않고 살려고 하는 본능적인 것. 저는 가끔가다 그 바위 틈에서 소나무가 나가지고 뿌리를 내려가지고는 그 뜨거운 그 5, 6월 땡볕 아래서도 죽지 않고 가서 살아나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하더라고요. 야, 참 생명력이라는 게 저렇게 강하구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욕구가 뭔가 하면은 이성적인 욕구예요. 이성적인 욕구. 이래 보면은 전부 다가 남자 아니면 여자로 이렇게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전부 다 본능적으로 짝을 찾게 돼 있어요. 이게 이성적인 욕구. 그래서 모든 만물을 보면 정리를 하게 되면은 먹고 새끼 낳고 죽는 거의 원리가요. 이게 먹고 새끼 낳고 죽고, 이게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요. 사람도 그렇고 짐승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더라고요. 씨가 땅에 딱 심겨져 가지고는 그게 막 물을 먹는 거죠. 식물들은 물속의 영양분이 그걸 먹고 막 자라나 가지고는 꽃이 펴가지고는 거기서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알곡이 된 후에는 전부 다 죽어버리잖아요. 씨만 남겨놓고. 그래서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이나 이 본능적인 욕구의 원리는 다 똑같더라고요, 이게요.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이 본능적인 욕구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 이 본능적인 욕구를 넘어가지 못한 것을 율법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본능적인 욕구를 넘어가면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안에 거하는 자가 돼요. 거기에 영적인 세계예요. 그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야 돼, 우리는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보면은 이 본능적인 욕구 이것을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나 짐승이나 모든 것이 그 본능적인 욕구의 프로그램에 매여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생에는 그거를 깨뜨리고 나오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본능적 하나님 주신 복, 그 복 속에는 본능적인 욕구가 있는데 이 욕구를 잘 우리가 이해하고 욕구를 넘어서 은혜와 진리 가운데에 들어가는 영적인 세계가 열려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만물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귀한 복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본능적인 욕구가 있는데 본능적인 욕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율법이요, 이제는 그것을 비우고 은혜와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영적인 세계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 잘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최고의 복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